안녕하세요. Quite Natural입니다. 요즘 인터넷이나 거리에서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실 겁니다. 지금 시대에 하나님이 새롭게 계시를 주셨다. 재림 예수께서 이미 오셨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재림 주님이 나타났다 고 말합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집단이 바로 오색이슬교회 조영래 계열, 즉 재림 멜기세덱 교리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1. 재림 멜기세덱 교리란 무엇인가? 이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이후에 새로운 시대의 구속자를 보내셨다. 그분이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온 재림 예수 또는 하늘의 이슬로 내려온 구세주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조영래 자신이 바로 그 인물이라고 주장하며 성경의 상징들을 자신에게 적용합니다. 그리하여 자신을 멜기세덱의 영이 임한 사람, 하늘에서 온 새로운 그리스도라고 가르칩니다. 이 주장은 단순한 비유나 은유가 아니라 명백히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한 주권과 구속 사역을 대체하려는 거짓 복음입니다. 이어 왜 이 주장이 성경적으로 잘못인가? 1. 예수님은 단 한 번의 완전한 재림을 약속하셨다. 히브리서 9장 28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두 번째 나타나실 때에는 죄와 상관없이 구원에 이르게 하시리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단 한 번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고, 그 이후로는 다시 오시되 한 번만 영광 중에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다른 육신의 인물 안에 다시 오신다는 주장은 성경의 재림 교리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2. 멜기세덱은 예수님의 모형이지 또 다른 존재가 아니다. 히브리서 7장 20, 25절. 그분은 영원히 계심으로 제사장 직분도 영원하니라. 그러므로 그분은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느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는 예수님의 제사장 직분이 레위 계열이 아닌 하늘로부터 온 영원한 제사장직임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조영래는 이 말씀을 왜곡해 멜기세덱의 영이 자기 안에 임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예수님을 대체하는 거짓 그리스도 사상이며 성경은 이런 자들에 대해 분명히 경고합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대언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들과 이적들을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3. 계시의 완결성을 부정한다. 요한계시록 22장 18절 19절. 이 책의 말씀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재앙들을 더하실 것이요. 성경은 이미 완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성경 외에 새로운 계시, 새로운 복음, 새로운 구세주는 없습니다. 조영래의 가르침은 성경은 불완전하다. 내게 하나님이 새 비밀을 주셨다. 이런 형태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이는 명백히 계시의 완전성을 부정하는 이단적 주장입니다. 3. 조영래 교리의 위험한 결과. 자기 신격화. 자신을 하나님이 보낸 자, 이슬로 온 재림주로 주장. 예수의 유일성 부정. 예수님 외에 다른 구속자를 섬. 교회의 분리. 자신들의 모임만 참된 교회라고 선포. 성경 왜곡. 구절을 비유적으로 끼워 맞추어 비밀 해석을 만듦. 이런 가르침은 결국 사람을 하나님보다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불충분하게 만드는 거짓 복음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8절. 우리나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결론, 재림 멜기세덱이라는 이름은 거룩하게 들릴지 몰라도 그 속은 예수님을 대신하려는 거짓된 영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하지만 다른 이름으로, 다른 육신으로, 다른 시대의 인물로 오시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성경은 이미 완전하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새로운 계시를 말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이미 복음에서 벗어난 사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으로 Quite Natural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진리와 분별의 지혜를 계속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